실제 건강검진 시 받는 방사선 검사들 때문에 혹이 생기고 암으로 발전한다는 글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는데 정말일까? 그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건강검진센터를 찾아가 봤다. 실제 씨티와 엑스레이 등 방사선 관련 검사실엔 노란색의 방사선주의 문구가 적혀 있었고 허가 없이 출입을 금지한다는 문구가 위협적인 느낌을 주고 있었는데 건강검진 시 받는 방사선 검사, 정말 우리 몸에 혹을 만들까?
일단 방사선에 자주 노출되면 노출된 선량에 비례하여 암 발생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. 그런데 일반 검사를 통해 방사선에 노출되는 양은 아주 적습니다. 일반적으로 암 발생 위험이 높다고 하려면 백 밀리시버트 이상의 방사선에 노출되어야 하는데 검진 시 받는 모든 검사의 방사선 양을 합쳐도 삼십 밀리시버트 이하이기 때문에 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. 단 조영제를 투여하는 검사는 조영제 투여 전 검사와 조영제 투여 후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일반적이라 방사선 양이 증가하기 때문에 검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정보의 유용성과 방사선 노출 증가 사이의 득실을 고려하여 전문의 상담하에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
일반 엑스레이의 경우 평균 영 점 일삼 밀리시버트, 씨티 촬영은 평균 영 점 사오 밀리시버트로 방사선에 노출되는 양은 극히 미량이라는 것. 또한 질병관리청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 일 년 동안 국민 일 인당 의료방사선에 노출된 양은 이 점 사이 밀리시버트로 혹이 생길 정도의 수치는 아니라는 것이다. 따라서 건강검진은 안심하고 받아도 된다.